자, 여러분 댓글 읽어주기 타임. 안성진님이 남긴 구미고 권석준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. 이 친구 형 팬이래요. 구미고 권석준 파이팅! 형 제 댓글 읽어주세요. 정우형이 좀 얼굴이 좀 그렇지만 착한 사람이에요. 욕이냐? 이건 칭찬이냐? 내 얼굴이 좀 많이 그런 거야. 잘 모르겠는데. 형 키 몇이에요? 몸무게도 알려주세요. 구독해주세요. 힘내주세요. 읽어주세요. 철수 책방, 철책방. 빠르게 철수 책방, 철책방. 어렵다. 형 키는 180이고 몸무게는 100kg야. 정우형 이런 영상 이런 말 쓰는 게 예의는 아니지만 정우님 제 댓글 꼭 읽어주세요. 제 리모컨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? 찾아봐 좀 새끼야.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내가 어떻게 알아. 너네 집도 모르는데. 이거 좀 읽어주세요. 안 읽으면 M자 탈모 민영이라고 불러주세요. 후원입니다. 이미 M자 탈모라서 안 읽을게요. 장민영씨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제 친구 허재한테 제 카드에 돈이 없습니다. 근데 돈이 없는데 카드에 1억이 있다고 뻥을 칠 겁니다. 뻥을 친 다음에 널 위해서 준비했다, 널 위해서 모았다 라고 한번 허재한테 카드를 주면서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허재야.
왜?
아, 이거 이런 말 해도 되나?
왜?
아, 너 감동받을까봐 말을 시작해 뭐 함부로 못하겠네.
뭐야?
아, 내가 옛날부터 준비한 게 있어.
나?
내 옛날부터 준비한 게 있다고.
또 지랄하지 마.
아니야, 널 위해서 내가 진짜 2년 동안 준비했었어.
뭔데, 뭘 준비했는데? 똥?
아, 아니 뭘 똥이야. 아, 기다려봐, 내가 보여줄게.
이거야?
아니, 뭘 이거야. 아니야, 보여줄게.
뭔데?
기다려봐. 아, 내가 진짜 이거,
뭔데?
이거 진짜 내가 줘야 되나? 아, 내가 2년 동안 모으긴 했는데.
뭔데? 카드야?
카드인데, 아, 그러니까 내가 널 위해서 막 이거 비밀번호.
이 새끼 어디서 또 주워가지고 또 이름 봐봐, 이름 봐봐.
아니야. 내 카드 맞잖아. 내 카드 맞잖아. 그래, 맞다니까.
홍정우 맞네?
이거 내 카드인데 내가 이거 2년 동안 진짜 모았어, 열심히. 왜냐면 우리가 아, 뭐라는 거야.
저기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
우리가 지금 알고 지낸 지 좀 오래됐잖아. <laughs> 아, 내가 여기 네 돈을 모아놨다니까.
이 카드를 나한테 왜 주는 거야?
내가 너한테 줄 거를 모아놨다고, 여기다가.
내 돈을?
아니, 네 돈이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주고 싶은 만큼 모아놨다고. 얼마 있는지 알아? 1억.
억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. 뒤질라고 진짜.
진짜. <laughs> 아니 진짜 1억 있다고.
억 소리 나오게 맞을래?
진짜로. 거짓말 안 치고.
장난치냐. 빨리 밥이나 먹으러 가자.
아, 너 안 받을 거야?
안 받아.
안 받을 거야?
안 받는다고.
안 받아?
안 받아.
뭔데, 그 손은?
어?
손은 뭔데? <laughs> 아니, 안 받을 거야?
가자고. 가자고. 안 받아.
안 받아?
안.
아, 진짜 안 받아?
이 돈 줘 빨리.
<laughs> 아니,
아니 진짜 1억 있어? 진짜로?
그래, 진짜 1억 있다니까?
언제 모았어?
아, 진짜 1억 있다고.
언제 모았어?
나 한 3년 전부터 모았지.
아이, 친구한테 어디 그런 걸 받냐.
뭐라고?
친구한테 어디 그런 걸 받아.
<laughs> 달라는 거 아니야, 지금?
아니, 넣어줘.
<laughs> 아니, 밖에 달라.
아, 넣어줘.
<laughs> 알아서 가져가. 야, 너 사고 싶은 거 다 사.
진짜로?
다 사, 그냥.
함부로 살게.
사, 맘대로 사.
야, 뭐 할까? 1억으로.
그리고 사고 싶은 거 다 해야지.
강남 가야겠다, 오늘.
그래.
강남 가서 쇼핑하고
응. 응.
45,000원. 네. 아, 정우가 1억?
<laughs> <laughs>